보고 싶다, 보고 싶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요.
새로운 아라네요. 이야, 이 음악인의 축제이고 다양한 뮤지션들이 같이 이렇게 또 함께 하다 보니까 뭔가 이제 아라에 대해서 좀 더 신선하게 이 신곡이기도 하면서도 대중들에게 이 매력을 좀 알려주기 위해서 반도네온 연주자와 같이 김국주 씨랑 같이 함께한 아라 전해드렸습니다. 이야, 너무 좋네요. 그죠? 아르헨티나인가요? 여기가 뭐 어디예요? 여기가 쿠바인가요? 예, 남미로 그냥 가버린 것 같은 그런 느낌도 듭니다. 네, 반도네온 연주자, 네, 제이님. 자정이 넘어서까지 연습을 뮤지컬 교수님과 같이 함께하고 있다. 연습벌레. 예, 교수님이 말씀해 주셨다라고 하는데 소름 돋았습니다. 라고 공연 공연 사이에 뮤지컬을 도전해서 그 누구보다도 주역 어떤 선봉에 서가지고 한 뮤지컬을 이끄는 역할을 초연의 그런 것들을 해내는 것, 그런 것들이 아무나 하는 게 아니거든요. 좋은 평가를 이루어내는 것, 엄청난 노력과, 네, 노력과 또 즐김이 같이 함께 재능과 아라 자체가 사실 아르헨티나 탱고, 스페인 어떤 그런 음악 같다. 되게 매력적이다. 저도 아라 되게 좋아하잖아요. 그런 음악이다라고 했는데 진짜 반도네온 진짜 찐 제대로 아라의 풍미 멋을 보여줬습니다. 네, 이 김국주 씨도 원래 첼리스트 출신인데 보니까 어떤 이 반도네온 이 악기에 푹 빠져가지고 그냥 무작정 아르헨티나와 네, 이 세계를 돌면서 이렇게 반도네온을 그 마스터를 해서 국내에서 또 활동하신 분이거든요. 이런 뮤지션과 함께 또 하는 새롭게 만들어낸 음악 좋죠. 아라 새롭고 너무나 멋졌습니다. 아, 음악인의 축제 맞습니다. 네, 이렇게 또 음악인의 축제니까 이런 걸 또 보여줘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런 축제가, 이런 방송이 정말 많아져야 되겠죠. 아, 이런 걸 지금 방송에서 SBS에서 새로운 뮤지션들을 안내하는, 소개하는 방송을 했다는 것 자체 저는 너무나 큰 그냥 역할. 예, 새로운 K-팝, 새로운 장르를, 새로운 세대를, 그것도 그냥 말 그대로 아이돌만 뭐 그런 특정 장르만 도전하는 게 아니라 다양한 장르의 뮤지션들을 모아놓고 새로운 것들을 하는 가운데 리더로서, 네, 뮤직 리더로서 이렇게 또 좋은 이야기들을 해주는 것 너무나 좋은 역할을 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 우리 음악인의 축제 어서와 프로젝트에서도 이게 좋은 이야기들, 그런 것들 또 조언을 아끼지 않고 이야기들을 또 나누는데, 이제 또 소문난 끼쟁이로 여러 가지 장르를 다 소화해내는 끼쟁이로 유명한데 그 팁을 알려달라. 우리가 살다 보면은 더 대단한 사람들이 있고요. 우리가 비교를 하면 항상 그래요.
예, 뭐 하면 더 대단한 사람이 있고, 뭐 할라 치면 더 대단한 사람이 있고, 이렇게 비교를 하면 우리가 위축이 되잖아요. 그런데 이 마인드가 더 맞는 것 같아요. 김희재 씨가 이야기하는 것처럼 내가 최고야. 그러니까 이 세상에 내가 유일한 내가 이 존재가 나밖에 없고 내가 최고다. 이렇게 생각하면 또 위축되었었던 여러 가지 내가 잘할 수 있을까? 아니면 더 잘하는 사람들이 더 많은 것 같아. 더 잘난 사람들이 더 많은 것 같아. 이렇게 하면 위축이 되잖아요. 내가 최고라는 자기 최면하듯이 그렇게 한다. 실제로 최고기도 하고요. 예. 그래서 긴장을 풀기도 하고 거울을 보면서 난 최고야. 이렇게 매일 자기 최면을 하면 도움이 많이 됩니다라는 긍정적인 조언까지도 하고 늘 노력하고 즐기고 노력하고 즐기는 가장 바람직한 삶의 모습들, 열정적인 모습들을 김희재 씨가 많은 분들에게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 것들이 아닌가 귀감이 되고 있죠.
Coming.
필리핀 시장님이 오셨어요?
Please enjoy Cheongsong Apple Festival.
그렇구나. 나 또 군수님이 필리핀에서 네, 또 귀국해서 오셨다 이런 말씀인 줄 알았더니 필리핀 시장님이 오신 상황이군요.
Have a nice day. Thank you. 네, 감사합니다. 저도 대학교 나왔습니다, 여러분.
<laughs>
<laughs>
외국 나가면 한국 사람이라고 한국말 건네면서 인사를 받습니다. 이제는 희재님도 충분히 K-팝, K-트롯 분명히 선봉장에 설 아티스트라고 확신합니다. 네, 재윤님. 요즘에는 진짜 또 K 문화 그리고 한국 사람들에 대한 그런 관심도가 진짜 더 짙어지고 있다 그러죠. 이제는 일본에 가지 않고 많은 외국분들이 아예 그냥 말 그대로 그냥 한국으로 발길을 돌린다라고도 얘기를 많이 하시고, 예전에 일본 문화가 훨씬 더 앞서 있었던 때가 있었기 때문에 네, 버블 경제 시대도 있었고 그런 지금의 또 순간이 온 것도 되게 신기하죠. 많은 분들이 또 해외에 나가면 한국말로 이렇게 인사를 하는 경우가 진짜 실제로 이제 있습니다. 예, 많은 분들이 한국말 배우려고도 하고 한국에 상당한 관심이 있고요. K-팝, K-트롯 분명히 정말 많은 관심이 있을 텐데, 김희재 씨가 정말 저는 예전부터도 말씀을 드렸던 게 이제 별그대 한국적인 음악의 트롯, 거기에 이제 목소리 톤 자체가 아시아를 좀 넘어서 이 동양의 어떤 그 아름다운 묘한 목소리 그런 매력을, 그런 그 서양인들이 또 신비감을 가지고 있는 목소리들이 있어요. 그런 목소리를 가지고 있어요, 김희재 씨가. 그렇기 때문에 또 세계적으로 나갈 때 많은 분들이 또 되게 아껴주실 것 같았고, 그러면서 또 중국권이라든지 아시아권에서도 상당히 좋아할 목소리입니다. 어떤 말씀을 드린 건지 아시죠? 김희재 씨 보이스톤이 그런 또 글로벌한 어떤 파워가 있을 것이라는 저도 생각이 들기 때문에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네, 사실 뭐 예를 들어서 K-팝의 뭐 BTS라든지 이런 분들이 봤을 때 서양인들 남자들의 기준에서는 되게 여성스러운 외모잖아요.
그런데도 좋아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근데 서구에서는 수염 나고 되게 근육질의 그런 남자들이 되게 매력으로 섹시함으로 얘기를 하는데, 근데 반대로 BTS를 좋아하는 이유가 있는 거거든요. 또 아시아 뭐 한국만의 그런 매력적인 모습들, 음악들. 예. 그래서 그런 얘기가 있었어요. 제가 임재범 씨 그런 목소리 살면서 한 번만 가져봤으면 좋겠다. 저도 그렇게 생각하는데 임재범 씨가 오히려 해외를 가셨을 때 그런 일화가 있었던 거예요. 데스페라도를 부르는데 약간 생각보다 큰 감흥이 없었다. 아, 왜냐면 그렇게 탁성으로 Desperado 이렇게 부르는 가수들은 흔하다는 거예요. 오히려 해외에서는. 우리가 봤을 때는 어떻게 저런 목소리가 나지? 이렇게 생각. 그러니까 해외에서 봤을 때는요, 되게 아름다운 동양적인 신비로운 목소리를 좋아해요. 그런 것들을 따져서 봤을 때는 김희재 씨의 만약에 K 트롯이나 K 발라드에서 김희재 씨 목소리가 있잖아요. 그리고 김희재 씨만의 그런 여러 가지 풍기는 그런 아우라가 있는데 그게 글로벌로 나가서도 충분히 되게 매력적으로 다가갈 수 있다. 서구의 어떤 피지컬을 되게 멋있게 생각하지만 반대라는 거죠. 서구에서 바라보는 되게 동양의 신비롭고 아름답고 섬세함, 그런 것들을 더 좋아한다. 그리고 그런 것들을 신비롭게 환상감을 가지고 있다. 김희재 씨 보이스가 그런 음악의 어떤 그런 느낌을 선사를 해주고 있고요. 별그대를 지금 딱 들어보면 아시겠지만 별그대가 약간 그런 동양 우리나라만의 가락과 발라드와 팝이 같이 잘 섞여 있는 음악이거든요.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좋은 가을날 되셨으면 좋겠습니다.